야, 그럼 젊음의 비결이 혹시 알콜?
알콜?
알콜.
알콜 중독이네. <laughs>
소주 생각이 안 나나?
아, 그쵸, 그쵸, 그쵸.
이럴 때 한잔 하면 좋지. 먹고 싶지 않아요?
맥주 있는데 소주도 있고 우리 냉장고에 <laughs> 없는 거 없이 다 있는데.
음주 방송 가능할까요? <laughs> 음주 방송? 안녕하세요. 오늘 또 본격적으로 요리 대결을 펼쳐볼 건데요. 할미카세 1340의 대미를 장식할 이곳, 바로 삼척에 나왔습니다. 이제 어머님들이 지금 기다리고 계시고 있거든요. 저와 함께 달려가 보시죠. 고! 네, 함께 뛰는 삼척에서요, 요리와 함께 달릴 어머님들을 모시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어머님들 각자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괜찮으실까요?
상건호 1위의 김명자입니다.
저는 부녀회도 겸하고 있으면서 상건호 1위의 회원입니다. 이은자입니다.
상건 1위 김영입니다.
오늘 이렇게 하이원 밀키트를 제가 오늘 요리를 할 거예요. 요리를 맛보신 다음에 이제 어머님들께서 이 요리와 잘 어울릴 것 같다 하시는 음식을 손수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희 제작진분들과 제가 시식을 하고요. 투표를 해서 1등을 하면요, 자녀분들한테 배송이 바로 된다라는 점. 오늘 저희가 여기가 이제 위치해 있는 곳이 마을회관에 있는 이 정자잖아요. 삼척 마을회관에서는 어떤 프로그램들이 있을까요?
매주 금요일마다 어른들끼리 이제 이렇게 운동도 하고 즐겁게 이제 저녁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그 동작 <laughs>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야, 무반주로 이거 춤추기 굉장히 어렵거든요, 이거.
또 보여줘. <laughs>
그래서 오늘은 하이원에서 직접 제작한 밀키트를 제가 요리를 만들 건데요. 오늘 요리는요, 짜잔! 전낙삼 볶음입니다. 전복, 낙지, 삼겹살이 들어가 있는 음식이거든요. 야채들이 다 손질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낙지, 전복, 그리고 삼겹살이 이렇게 가득 들어가 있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진짜 간단해요. 프라이팬에다가 기름을 두르고 재료들을 넣고 볶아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거 본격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 세 분은 좀 친하세요?
항상 회관에서 이제 만나면 겨울에 모이면은 뭐 10원짜리 화투도 치고.
네. 네. 네네.
<laughs>
화투 누가 제일 잘 치시나요?
제가 제일 잘 치게 안 보이나요?
아무래도 이제 또 젊은 피가 잘하죠, 그죠? 네. 삼겹살을 먼저 넣으라고 되어 있네요. 우와. 이거 볶으실 때는 이제 고기 이제 해동을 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고기 양이 생각보다 많네요, 진짜.
그쵸? 마늘과 고추를 넣고. 네.
테이프는 이걸 갖고 다니시나 봐요.
어머님들 그러면은 같이 술도 드시고 잡수시고 그러세요?
그럼 소주 한 잔씩 하지 뭐.
누가 제일 잘 드세요?
주량은 저 언니일걸.
야, 그럼 젊음의 비결이 혹시 알콜?
알콜?
알콜.
알콜 중독이네.
양이 정말 많지 않아요?
약간 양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양이 많네. 예.
이 정도 양이면은 온 가족이 먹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게, 예, 충분하게.
네.
소주 생각이 안 나나?
아, 그쵸, 그쵸, 그쵸.
이럴 때 한잔 하면 좋지. 먹고 싶지 않아요?
근데 저는 소주보다는 맥주를 더 좋아하거든요.
맥주 있는데 소주도 있고 우리 냉장고에 <laughs> 없는 거 없이 다 있는데.
음주 방송 가능할까요? <laughs> 음주 방송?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오, 이제 그럴듯하게 다 됐습니다. 자, 이제 우리 어머님들과 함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요.
저는 삼겹살부터 먹어보겠습니다.
간도 맞아요. 응.
아, 유튜브를 많이 접하셔가지고 이게 이 먹방을 하십니다.
아우, 맛있습니다. 다음은 전복입니다.
아니 처음에 양념이 많이 들어가길래 짤 줄 알았는데 간이 딱 맞아요.
딱 됐나? 간이 딱 맞는데.
예.
낙지 전복은 되게 쫄깃쫄깃하고요. 야채도 되게 아삭아삭 진짜 신선하게. 예. 아까 우리 어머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아, 한 잔 생각하지 않습니다. 한 잔 정말 약간 매콤하고 남녀노소 어린 아이부터 이제 먹을 수 있는 정도의 간이 아닐까. 자, 이제 그러면 다시 신선한 재료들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님, 어떤 요리 준비하셨죠, 오늘?
오늘 동치미 국수 준비했습니다.
오늘 어떤 요리 준비하셨죠?
네, 저는 매콤하고 아주 시원한 물회를 준비했습니다.
네. 자, 우리 어머님.
아, 저는 오늘 꽃게탕 합니다.
네. 아, 좋습니다. 그러면 요리를 시작해 주세요. 아까 여기가 미로라고 왜 미로예요?
사랑하는 사람만 살았으면 이런가 보죠.
옛날 노래 중에 그 사랑의 미로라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다짐을 하건만 사랑은 알 수 없어요.
하건만 알 수 없
진실한
나의 울지요. 됐죠? 여기까지.
동치미 국수의 오늘 주된 중점 포인트는 뭘까요?
국수하고 동치미, 메밀면
메밀면. 물회 포인트는 뭘까요?
물의 포인트는 양념이겠죠?
물회, 네. 영품님 오늘 양념 직접 해주시는 거예요?
네.
와, 꽃게탕에 지금 엄청 빨리 쓰셨네요.
예.
네.
네.
요리 고수입니다. <laughs> 저희들은 쫄병이고. <laughs>
칼 이 솜씨가 와, 진짜 남다르신 것 같습니다. 이게 그러면 실제로 우리 자녀분들한테도 이런 거 해주신 적 있으세요?
여기가 바닷가고 번개시장이 가까워요. 아침에 잡아가지고 신선한 게 오니까 거기 가서 이제 회사하다가 집에 와서 이제 해먹고 하거든요.
번개시장이요?
잠깐 열렸다가 닫는 데서 방금.
예, 잠깐 열렸다. 그러니까 새벽에 열려가지고 오전 중에 다 끝납니다. 그게.
시청을 하고 계시는 하이원 구독자분들 계신다면요, 하이원 리조트 왔다가 바닷가 구경도 하시면서 번개시장, 저는 깨알 정보인 것 같아요. 여기 물에 들어가는 회는 이거 어떤 회예요? 네.
네, 이거 아침에 일찍 이제 삼척 항에 가서 직접 사갖고 온 새꼬시하고 오징어인데요.
네. 오징어. 네.
뼈채 써는 게 새꽃이에요.
어느 정도 삶아야 돼요?
한 3분 정도?
오, 3분. 동치미 만드는 노하우 있으세요? 어떻게 만드셨어요?
<laughs> 왜요? 동심 이거 어떻게 만드실 거예요?
좀 주세요. 끝났습니다.
자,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제 그 꽃게탕이 끓고 있는 좀 시간을 위해서요, 우리 어머님들의 노래 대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 아, 자, 그럼 순서는 어떻게 할까요?
그냥 회장부터 하라 하십시오.
순서는 젊은이부터.
내 뚫어진 친구, 내 오랜 친구야. 월말이면 월급 타서 로프를 사고. 가사를 모르겠네요.
아, 좋습니다. 여기까지. 하나, 둘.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여기까지만 할게요.
야!
고요한 내 가슴에 나비처럼 날아와서.
아, 좋다.
여기까지입니다.
아.
<laughs>
최근에 우리 어머님들 좀 즐거운 일들이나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또 어떤 일들이 있으세요, 최근에?
남편이랑 놀러 가는 걸 좋아해요.
네네.
네.
오, 네.
그래서 캠핑카 하나 장만해서 그냥 그때그때 가고 싶은데 가가지고 그냥 쉬고 놀다 오고 뭐 맛있는 거 사 먹고 오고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우와. 오. 그럼 우리 어머님.
저는 요즘 제가 한글을 몰라갖고 요즘 학교 다니는 게 최고 행복합니다.
중학교 과정 끝내고 이제 고등학교 다니고 있습니다.
끝내고 이제 가정을 하고
아, 진짜요? 아, 저도 고등학교 과정 잘 몰라요. <laughs>
<laughs>
네. 완성이 됐나요? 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하이원 밀키트 전낙삼 볶음과 함께 어울릴 음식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식부터 투표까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결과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이원 밀키트 할미카세 1340 삼척편, 오늘 요리 전낙삼 볶음과 가장 잘 어울리는 메뉴는 두구두구두구, 다 같이 두구두구두구 공개합니다! 1번 동치미국수 축하드립니다! 야, 어머님 축하드립니다. 우리 어머님 소감 한마디.
1등 할 줄 몰랐는데요. 이렇게 1등을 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딸내미 잘 먹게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 밀키트와 함께요. 우리 어머니가 직접 만드신 음식 자녀분들한테 빠르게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멋진 도시, 함께 뛰는 도시 삼척에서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 여행원의 하이원의!
자식이 여럿이다 보니까 맞벌이를 하게 됐어요. 딸이 동생들을 데리고 같이 학교 다니고 하느라고 고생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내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은실아, 엄마가 <laughs> 경연을 하다 보니 1등을 했네. 하이원에서 보내준 밀키트하고 엄마가 만들었던 저거 뭐 메밀국수가 있어. 그거는 애들하고 애비랑 같이 맛있게 먹길 바래. 딸 사랑한다.
맛있어? 응. 오, 할머니 1등한 보람 있는데?